소개 없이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.
왜요?
아, 소개하고 싶어요?
네.
네, 소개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데이식스에서 드럼 치고 있는 윤도훈이고요. 너무 좋아요.
뭐?
저는 데이식스에 들어오는 걸로 오늘 다 써버려가지고.
아이고, 잘 잤지? 잘 잤어, 우리 형. 소중한 우리 형 뭐.
이제 진짜로 그냥 하는구나.
뭐 어때?
뭐 그 상상했던 것보다 더 저희를 반겨주시고.
혹시 마이크 안 들어갔죠?
그것도 귀여울 수 있어요.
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지금.
좋아요. 어쨌든 간에 정말 아쉬웠어요.
재밌다. 재밌다, 재밌다.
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었던 거예요?
점수? 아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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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때. 아,
네.
그때 이제
이게 바로 엔트로피.
어? 이거?
저는 뭐 선물 사라고 그걸 <laughs> 넣어놨는데.
에? 무한대로 긁으라고 카드 그거요?
네, 아니 그냥 그 본인이 원하는 선물들 하나씩 들고 왔는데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넣었네요.
우와, 나 한 개만.
예?
좌회전하면 몸이 어디로 가죠?
오른쪽으로 가죠.
응? 좌회전하면 왼쪽으로 가지 않아?
응? 몸이 오른쪽으로 가야지. 하는 거잖아.
어?
그냥 어디 본 거예요?
네?
어디 보는 거예요?
저요?
네.
그냥 요리조리 봤어요.
아니, 궁금했어요. 신기했군요, 여기가.
네. 안경 알 맞추는 거 봤는데.
아, 같이 갔었나요?
네, 약간. 같이 갔어? 네? 뭔 소리야? 같이 갔잖아. 나랑 같이 갔잖아.
와, 너무하시네. 너무하시네.
나쁜 사람이야.
안 보인 거야, 그냥.
얘가 내 가방에다 안경 그거 넣고 얘가 챙겨줬는데. 저는 오히려 제일 진한 친구로 얘가 진짜 말이 안 될 정도로 진하더라고.
예, 그 진짜 말이 안 될 수도 있어요.
아, 말이 안 나올 정도로?
말이 안 될 수도 있어요.
아, 도훈이 냄새 났는데. 어? 응? 이거 뭐지? 어, 여기 있다! 누구지? 이거 성진이 형이다.
우리 네 명이 같이 가는 느낌이니까 이거 이렇게 하나씩 들고 가자. 우리도 차에다가 다 태우고 갈게.
아니, 묘동! 이거 묘동!
네, 우리도 차에다가 태우고 갈게. 이거.
성진이 형이 저희 나왔을 때 그 뭐야, 이젠 불렀을 때 있잖아요.
네?
이젠 불렀었던 거 아니에요?
이제는 우리가 불렀죠.
이제는 저희
이제는 우리가 불렀구나. 아, 아, 뭐지?
저희 가위 한 번만.
응? 와, 진짜 아니지? 나 진짜 벗는다.
도훈이가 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.
그러니까 이런 거를
발가락은
전완근?
발가락?
아, 근데 이걸 왜 어?
우리 늘 얘기했잖아.
이쁘다 이거.
이름 뭔가요? 이름 뭔가요? 이름 뭔가요?
이름.
더 귀엽게 한번 또 만들어봐. 이름은 뭐예요?
김원필.
응?
김밥이 이거야?
응. 우와.
야, 잠깐만.
이거 뭐야? 잠깐만. 얘가 당황했어.
야, 겨울대를.
아니, 막히니까 당황해서 굴러왔어.
아, 미쳤다.
그 혹시 은초도 좋아해요?
하나, 둘, 셋.
왜요?
이거 맛있다. 이거 먹을 수 있어. 이거 먹을 수 있어. 뒤가 있어. 뒤가 있긴 한데.
전 뒤를 바라보지 않죠.
어? 아, 이거. 오. 땡! 어? 뭐야? 아니, 잠깐만. 아, 넌 네가 좋다며.
뭐?
대충 보이면 되겠지?
어? 뒤에가 대충 보여서 되겠어요?
참가번호 4번 테디 성진.
어?
네.
와이 테디?
와이 테디?
아니, 곰.
아.
테디.
테드.
시구를 망했던 테디 성진. 성진 씨가 딱.
지금 팀 내에서 패셔니스타라 가지고.
그럼요.
예, 거의 뭐 저 뭐 무슨 아이템 갖고 싶잖아요.
선구자죠, 선구자. 총 2시간의 여정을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
와.
갈게요.
오랜만에 공연하는 거라서.
어제 잠을 못 잤어. 아, 미안.
신발 덕후로 알려진 원필 씨.
제가 진짜 좋아하는 신발이기도 해요. 뉴발란스 992 그 그레이.
그레이색이야?
네. 네?
그레이색이야? 영케이 씨 버스 얼마 만에 타보는 거예요?
저요? 일주일이요.
김홍택.
예?
하나, 둘, 하나, 둘.
예? 이게 뭐야 이게?
사랑해.
갑자기 왜 그래?
어? 또 시작이야. 또 나왔어. 또 나왔어.
이거 만질 거 다
야야야, 이거 내놔, 이거 내놔. 야, 또 올라온다.
아니, 그럼 오늘 왜 만졌어?
난 널 좋아하고 사랑했으니까.
사랑했었잖아. 그만큼 뭐 행복했다는 얘기겠죠.
어허.
맞아요.
말 잘하시네요, 진짜. 네, 그렇습니다.
갑자기 훅 치고 들어.
네.
친구가 보네.
혹시 제가 아는 분일까요?
예.
어? 오, 내가 알 정도라고?
아, 그럼 제가
아니야. 뭐?
아니, 리더 성진 씨 피셜로는 요즘 또 그렇게 택배가 끊이지 않는다고 하는데 약간 쇼핑 중독인가?
성공의 맛이죠.